이번 여행지는 강원도 홍천이야. 차에 짐 싣고 공주랑 같이 떠나는데 가는 길부터 설레더라. 홍천은 예로부터 천혜의 자연환경과 잣 생산지로 유명한 고장이야. 오늘은 강과 산, 시장과 맛집까지 다양하게 둘러볼 거라 기대가 돼. 홍천강에 도착했어. 이 강은 예부터 주민들의 생활 터전이자 여름이면 수상축제와 레저로 북적이는 곳이야. 다리 위에서 내려다보니 물빛이 깊고 맑아서 마치 호수 같아. 공주도 차창 밖으로 고개를 내밀며 신나게 꼬리를 흔들었어. 이제 홍천강 산책로 입구야. 강변을 따라 잘 조성된 길이 이어지는데 봄이면 벚꽃, 가을이면 단풍으로 물들어 사계절마다 다른 매력을 보여준대. 공주랑 리드줄 메고 첫 발걸음을 내디디니 한껏 상쾌해졌어. 산책로를 조금 걷다 보니 강물이 햇빛을 받아 반짝거려. 주변 산 그림자가 물 위에 비쳐서 한 폭의 산수화 같아. 홍천강은 낚시 명소로도 유명해서 전국에서 사람들이 찾아온다네. 잠시 멈춰서서 풍경을 눈에 담았어. 팔봉산 등산로 입구에 도착했어. 이 산은 기암괴석 8봉우리로 유명해서 팔봉산이라 불려. 예로부터 군사적 요충지로도 쓰였고 지금은 홍천의 대표 등산 코스로 사랑받고 있어. 안내판 옆에서 숨을 고르고 오르기 시작했지. 등산로에 들어서니 울창한 소나무 숲이 반겨주네. 나무 향이 진하게 퍼져서 숨을 쉬는 것만으로도 힐링이야. 공주도 숲길 냄새가 좋은지 발걸음이 한결 가볍네. 리드줄을 살짝 당기며 공주랑 나란히 걸었어. 중턱 전망대에 올라서니 홍천강이 한눈에 내려다 보여. 굽이굽이 흐르는 물길과 멀리 이어진 산맥이 장관을 이루네. 이곳은 예로부터 풍수지리에서도 명당으로 꼽혔다고 해. 잠시 앉아 풍경을 바라보며 마음을 비웠어. 마침내 팔봉산 정상에 도착했어. 정상석 앞에서 인증샷을 남기니 성취감이 밀려와. 팔봉산은 신라 시대부터 전해오는 전설과 사찰 유적이 남아있는 곳이라 의미가 깊어. 바람은 세차지만 공주를 안고 웃으며 사진을 찍었어. 내려오는 길은 오르막과 또 다른 매력이 있네. 나무 사이로 햇살이 쏟아지고 바람은 선선해. 숲에서 새소리도 들려서 한층 평화로워. 공주도 흙길을 조심조심 내려오는데 콧잔등에 작은 흙먼지가 묻어 귀여웠어. 산행을 마치고 잣막국수로 점심을 했어. 홍천은 전국 최대 잣 생산지라 막국수 위에 잣가루를 듬뿍 얹는 게 특징이야. 고소하면서 시원한 맛이 등산의 피로를 단번에 풀어주네. 공주는 발치에 앉아 얌전히 기다렸어. 홍천 중앙시장에 도착했어. 이 시장은 1960년대부터 이어진 전통시장으로 지금도 지역 주민들의 생활 중심지야. 입구 간판부터 정겨움이 묻어나네. 사람들로 북적이는 풍경을 보니 살아있는 홍천의 맥박 같아. 시장 안에서 따끈한 전병을 사서 먹었어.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팥소가 입안 가득 퍼지더라.
홍천 전병은 지역 대표 간식으로 장날이면 금세 동이 난대. 공주도 옆에서 먹고 싶은 눈빛으로 올려다봤어. 이번엔 은행나무 숲으로 이동했어. 가을이면 노란 물결로 변하는 이곳은 홍천의 대표 산책 명소야. 길게 늘어선 은행나무 사이로 햇살이 스며드니 걷기만 해도 영화 속 장면 같아. 공주도 낙엽 사이를 살짝 구르며 즐거워했어. 숲을 한 바퀴 걷고 난 뒤엔 잣 아이스크림을 맛봤어. 홍천 특산물인 잣으로 만든 달콤한 디저트라 여행객들에게 인기가 많아. 입안 가득 고소함이 퍼져서 산책의 피로가 사라지더라. 잠시 벤치에 앉아 여유를 즐겼어. 저녁은 홍천의 자랑 한우 숯불구이였어. 숯불 위에서 지글지글 익어가는 고기는 지방과 살코기가 조화를 이루어 육즙이 풍부했지. 홍천 한우는 조선시대에도 진상되던 귀한 고기라 전통이 깊어 한입 베어무니 여행의 피로가 씻겨 내려가네. 노을 질 무렵 다시 홍천강에 섰어. 하늘은 붉게 물들고 물결엔 금빛 파문이 번지더라. 강가에 서 있으니 하루의 피로가 잦아드는 느낌이야. 이곳은 지역 축제의 주요 무대가 되기도 해서 계절마다 다른 매력을 보여준대. 숙소 펜션에 도착했어. 테라스에 앉아 와인잔을 기울이니 은은한 조명이 따뜻하게 비쳐 공주는 발치에서 얌전히 누워 있었어. 강 건너로 들려오는 풀벌레 소리와 별빛이 어우러져 여행의 밤이 차분히 깊어졌지. 아침 햇살이 창가로 스며들어 방을 환하게 밝히네. 따뜻한 커피 한 잔 들고 창밖을 바라보니 공기가 참 맑아. 공주는 창틀 위에 발을 괴고 바깥을 구경했어. 평범한 아침인데도 여행지라 더 특별하게 느껴지더라. 조식은 간단하게 빵과 과일로 준비됐어. 소박하지만 신선해서 아침을 가볍게 채우기에 충분했지. 공주는 옆자리에서 얌전히 앉아 우리를 바라보더라. 그 눈빛만으로도 아침이 더 따뜻해졌어. 짐을 챙겨 숙소를 나섰고 차에 가방을 싣고 시동을 거니 다시 길 위에 선 기분이야. 오늘은 홍천의 또 다른 매력을 만날 차례라 마음이 설렜지. 공주도 차 안에 자리를 잡고 꼬리를 살랑거렸어. 이번엔 홍천 무궁화공원에 도착했어. 무궁화는 나라꽃으로 이 공원에는 수백 종의 품종이 심겨 있어. 여름이면 무궁화 축제가 열려 전국에서 사람들이 찾아온대. 조형물 앞에 서니 홍천이 무궁화의 도시라 불리는 이유를 알겠더라. 공원 안쪽 벤치에 앉아 잠시 쉬었어. 꽃과 나무가 어우러져 산책하기 좋은 공간이야. 공주는 잔디 위를 살살 걸으며 주변 냄새를 맡았어. 강변 바람까지 더해져 한낮의 피로가 풀리는 순간이었지. 홍천 특산물 잣으로 만드는 전통주를 소개하는 잣술 체험관에도 들렀어. 이곳은 옛향조 방식을 전시하고 지역 농업과 문화까지 보여주더라. 조선시대 문헌에도 잣으로 빚은 술 기록이 남아있다네.
역사와 맛을 동시에 만날 수 있었어. 점심은 신선한 송어회였어. 청정한 홍천강에서 길러지는 송어는 살이 쫄깃하고 시원한 맛이 특징이지. 한입 베어무니 산뜻한 풍미가 입안 가득 퍼지더라. 공주는 테이블 옆에서 조용히 기다리며 우리를 바라봤어. 식사 후 차를 타고 홍천강을 따라 드라이브를 했어. 창밖으로 펼쳐지는 강과 산, 그리고 하늘이 그림처럼 이어지네. 바람이 유리창을 스치니 여유가 마음속 깊이 스며들었어. 공주는 뒷좌석에서 창밖을 보며 즐거워했어. 강변 포토존에 잠시 멈췄어. 커다란 프레임 조형물 안에 서서 사진을 찍으니 여행의 기념이 되네. 홍천강을 배경으로 남긴 사진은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것 같아. 공주도 품에 안아 함께 담았어. 강가를 따라 내려오다 작은 카페에 들렀어. 홍천은 요즘 감성 카페가 많이 생겨 여행객들에게 사랑받고 있대. 창가에 앉아 커피를 마시니 풍경이 그대로 액자가 돼. 공주는 우리 발치에 조용히 누워 있었어. 다음은 천년 고찰 수타사야. 신라 진덕여왕 시기에 자장율사가 창건했다고 전해지는 절이지. 고려와 조선을 거치며 여러 차례 중창돼 오늘날까지 이어졌어. 일주문을 지나니 오랜 세월이 고스란히 묻어나더라. 절 안으로 들어서니 법당과 전각들이 고즈넉하게 자리하고 있어. 수타사는 한국 불교 역사에서 중요한 의미를 지닌 사찰로 국가적 위기 때마다 중창되어 지역을 지켜낸 기록이 남아있지. 소나무 숲 사이로 들려오는 풍경 소리가 마음을 씻어냈어. 이제 차에 올라 집으로 향했어. 긴 여정이 끝나니 아쉽지만 마음은 채워진 기분이야. 홍천은 자연과 전통, 그리고 먹거리가 어우러진 곳이라 매 순간 특별했어. 직접 걸으며 보고 맛보면 내가 느낀 설렘과 여유를 느낄 수 있을 거야. 혹시라도 여행 계획이 있다면 홍천을 와보길 추천할게.